자, 이렇게 멋지게 즉흥적으로 지금 이제 잡으시는 대로 색깔 쓰시고 이제 가, 라인이 가시는 대로 즉흥적으로 지금 그리시고 있는데 뭐 저도 어, 질 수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한번 즉흥적으로 어, 뭔가 스캣을 해드릴까 하는데 어떠세요?
아, 그런 건 좋죠. 저도
혹시 진- 그걸 하면 좀 더 어떤 상상이 더 막 되면서 좋은 그림 나올 수도 있을까요?
저도 어, 이런 리듬이라든지 그거에 따라서 생각하고 맞춰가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핑거 스냅을 하면서 그냥 한번 뭐가 되든지 저도 즉흥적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 그거에 맞춰서 뭔가 조금 그려주시면 뭐가 나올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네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여기 계신 분들만 좀 이렇게 좀 핑거 스냅도 해주시고 박수도 좀 쳐주시면 제가 덜 뻘쭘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One, two, a one, two, three, four. 드바다밤 다밤담 드브다다바도밤 아칙칙칙칙 안다다다란 다라란 다바다다바도 아다바두다비디다비디다비디두바두바두바 디비리라바라바 다다다라라란 드르라리다리리리리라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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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